구독! 좋아요! 알림! 오늘은 어떤 챌린지길래 강이를 벌써부터 눈을 가리게 한 거지? 친구들 너무 깜깜해요. 무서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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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친구, 오늘은 어떤 챌린지예요?
오늘은 초콜릿 챌린지예요.
초콜릿 챌린지? 강이 초콜릿 엄청 좋아하는데 그 마구마구 먹으면 되겠다. 근데 왜 안대를 쓴 거지? 뭐지? 근데 무슨 소리가 들려요. 뭐예요? 아직 만지면 안 돼요? 오! 오! 뭐가 떨어지고 있는 소리가 들려. 와, 뭐야 이게 다? 설마 이게 다 초콜릿이라고? 또 있어! 와! 야호! 오늘은 강이는 초콜릿 부자다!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야호!
난 그냥 먹을 수 없어요.
어? 왜?
촉감으로만 초콜릿을 맞춰야만 먹을 수 있습니다.
와, 역시 그냥 주지 않아. 이렇게 맛있는 걸 그냥 주면 우리 촬영 친구가 아니지. 완전 그림의 떡인데? 자, 그럼 촉감으로만 맞춰야 한다 이거죠? 지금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. 뭐 동그라미도 있고 네모도 있고. 자, 첫 번째 잡았어. 동그라미야. 동그라미는 두 개가 있어. 초코파이랑 식초. 자, 그럼 두께를 봐서는 이건 딱 초코파이야. 정답! 초코파이!
어떤 초코파이일까요?
어? 어떤 초코파이? 초코파이가 초코파이지. 어떤 게 있어요? 일반 초코파이!
땡!
어? 이거 강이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어? 잡았다. 어? 이거 길다란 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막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. 아하!
한국 아이들의 힘, 자유, 시간.
자유시간!
땡!
와, 나 이러다 진짜 못 먹는 거 아니야? 친구들 지금 총 기회가 5번인데 2번을 실패했어요. 오! 이거는 강이가 잘 알지. 정답! OS!
어떤 맛 OS일까요?
아니 무슨 OS가 어떤 맛이 어딨어. 딸기!
땡!
이러다 진짜 하나도 못 먹겠는데? 정답! OS! 어떤 맛? 오리지널!
땡!
<laughs> 어? 이거 알아! 아, 이거 모르면 진짜 강이는 초콜릿에 대해서 안다고 할 수가 없지. 정답! 카카오!
몇 프로일까요?
몇 프로? 아, 맞아. 두 개가 있었어. 32%랑 72%. 정답! 32%!
땡!
<laughs> 친구들, 첫 번째 경기는 준비 운동이었대요. 두 번째 챌린지부터 진짜인데 바로 오감 초콜릿 챌린지래요. 오감이 뭐예요, 친구들? 시각, 미각, 후각, 청각, 뭐지? 촉각! 이렇게 해서 총 5가지의 오감 챌린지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후각! 에이, 설마 비닐은 그래도 뜯어주겠지. 비닐로 잠겨있는데 어떻게 후각을 맞추겠어요? 뭔가 냄새가 나와. 지금 뜯는 거야? 어이, 깜짝이야.
<laughs> 정답! 초코파이!
땡! 몽쉘.
아! 몽쉘도 있었구나. 자, 두 번째는 바로 청각! 친구들, 청각이 어떤 거냐면, 아니 촬영하는 친구가 먹는 소리를 듣고 맞추래요. 이게 막 아삭아삭하게 지금 씹히는 거 보니까 정답! 빼빼로!
땡! 그런키.
그렇게, 아, 어떻게! 다음 세 번째는 촉감! 자, 뜯겼어요. 지금 소리가 다 들려요. 강이가 청각이 좋다니까. 아, 어떡해. 아, 이거 아까 강이 진짜 엄청 고민한 건데. 옷들 아니면 자유시간이야. 근데 아, 이거 눌러보니까 지금 말랑말랑한데? 정답! 자유시대!
땡! 자유시간.
아, 자유시간! <laughs> 자, 다음은 미각부터 한번 해볼게요. 미각. 자, 미각은 먹어봐야 되는 거예요. 이것도 촬영하는 친구가 강이 손에 올려줄 거예요. 자, 이거는 강이가 봤을 때 56 아니면 70이야. 자, 친구도 한번 먹어볼게요. 정답 56.
땡! 72.
이게 70이야?
그럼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릴게요.
한 번 더 주세요. 언제 줘요? 빨리 먹고 싶어요. 이거 똑같잖아. 똑같은 카카오인데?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정답 56.
정답.
친구가 알려주기 위해서 줬나봐요. 확실히 56은 더 달달하네. 자, 마지막 시각인데, 시각은 보면 다 맞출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자, 일단 시각 문제 주세요! 뭐야? 이거 OS잖아?
자, 이 중에 OES 딸기 맛은?
딸기 맛? 아니, 이거 바보가 아닌 이상 어떻게 못 맞춰. 아니, 친구들, 딱 봐도 가운데 것만 다르잖아요. 이거는 오리지널이야. 강이가 OS 얼마나 좋아하는데. 정답! 가운데 이 흰색, 이것만 다르니까 흰색! 땡! 와, 땡이라고? 아, 잠깐만. 아, 이 친구 지금 강이한테 너무 실수하는 것 같아. 강이가 OS 얼마나 좋아하는데. 줘봐요, 줘봐요. 오리지널. 잘 봐요. 반을 한번 갈라볼게요. 얍! 어머 세상에. 아닌가? 이게 딸기라고? 이게 빨간 게 딸기예요 혹시? 자, 그러면 옆에 것도? 안 돼! 친구들, 오늘은 강이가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하여 초콜릿 챌린지를 해봤는데, 우와, 이렇게 초콜릿 종류가 많은지 꿈에도 몰랐어요. 강이가 이거 혼자 다 먹지 못해서 오늘은 특별히 친구들한테 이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친구 한 명에게 강이가 이 초콜릿을 보내줄 건데, 친구 가족과 함께 맛있게 나눠 먹었으면 좋겠어요. 예!